다석의 명상록 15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람, 인간 첫 번째 시간입니다. 77번째, 사람, 인간. 고운 낯을 뽐내지 않는 미인은 없고 무면불표 여색성, 마음속에 어리 내리지 않은 큰이 없어 무충불강 장부혼. 고운 낯바닥을 고른다면 집 방구석에 쥐요, 물색 안면 가실서. 하느님의 얼굴에 뚫리면 하늘바다의 곤이라. 천착신영 천명권 1960년 3월 15일. 고운 낯을 뽐내지 않는 미인은 없고 무면불표 여색성. 어느 브라흐만이 그의 미인 딸을 석가에게 데리고 와 아내로 맞아달라고 간청하였습니다. 석가는 그 브라흐만에게 이렇게 대답하였습니다. 브라흐만, 나는 하늘 아가씨도 쓸데없소. 하물며 그 더러운 피고름을 담은 가죽 주머니를 어디에 쓰겠소? 애욕은 모든 괴로움의 뿌리요. 사람으로서 모든 세속적인 애욕을 버리고 계행을 닦는 것만이 참으로 아주 행복한 길이요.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던 브라흐만의 딸 마간디아는 자신을 피고름을 담은 가죽 주머니라고 한 데 대하여 크게 모욕감을 느꼈습니다. 미녀 마간디아는 그 뒤 그 아름다운 모습으로 인하여 코살비국 우다야나 왕의 눈에 들어 첫째 왕후가 되었습니다. 석가가 그 나라에 들어가 포교하였을 때 왕후 마간디아는 옛날 석가로부터 받은 수모를 앙갚음하고자 하였습니다. 마간디아는 사람들을 시켜서 석가를 음해하는 헛소문을 퍼뜨렸습니다. 백성들이 석가 일행에게 공양을 안 하도록 하려는 속셈이었습니다. 미녀 마간디아만이 자신의 미모를 뽐낸 것은 아닙니다. 클레오파트라와 양귀비 같은 미녀들은 그 아름다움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으스대다가 스스로를 어렵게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화를 미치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경국지색이니 미인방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마하트마 간디는 이르기를 나는 진리를, 하느님을 믿는다. 또한 진리에서 아름다움을 찾고 또 본다. 진리란 단지 추상적인 관념만이 아니다. 진실이 가득 찬 모습이나 그림, 노래는 참으로 숭고한 아름다움이다. 그런데 사람들은 슬프게도 진리로부터 떨어져 진리 속에 있는 아름다움에는 장님이 되었다.
그러나 언제라도 진리 속에 있는 아름다움을 보게 되어야 참다운 예술이 태어나게 된다 라고 하였습니다. 류영모는 이르기를 참으로 온전한 세상이라면 부자와 귀인이 있을 리 없고 미인도 병신도 있을 리 없다. 세상에서 부귀를 높이고 미인을 권장하는 것은 이 세상이 병든 세상이라 그런 것이다. 병신을 보면 내가 받을 괴로움을 저 사람이 대신한다는 생각이 들어야 옳은 것이다. 병신이나 미인은 눈총을 많이 받아 괴로운 것이다. 거기에다 미인은 유혹까지 받는다 라고 하였습니다. 마음속에 어리 내리지 않은 큰이 없어. 무충불강 장부혼. 은나라를 세운 탕임금의 말 가운데 하느님께서 아래 백성들에게 얼을 내리시어 한결같은 바탈이 있는 것 같다 란 말이 있습니다. 무충불강은 서경에서 가져온 것입니다. 충은 옷 입은 사람의 마음속에 얼생명이 있다는 것을 나타낸 글자입니다. 서경 대우모편에는 덕내강 천명유덕이란 말이 나옵니다. 충을 덕과 같은 뜻으로 알면 잘못이 없습니다. 공자는 하느님이 내게 소가를 낳으셨다 라고 하였습니다. 옛사람들도 직감으로 하느님이 우리에게 착한 마음을 주시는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도 예수 석가는 하느님께서 영원한 생명 얼생명을 주시는 줄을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류영모는 하느님이 주시는 얼생명을 대장부혼이라고 하였습니다. 류영모는 맹자의 대장부론을 아주 좋아하였습니다. 맹자의 사나이라는 소리는 참으로 시원한 말씀이다. 이 말씀은 성경 말씀 안 될 게 없다 라고 하였습니다. 우주에 넓게 살며 우주의 바른 자리에 서고 우주의 큰 길로 걷는다. 사람들의 뜻을 얻으면 사람들과 함께 갈 것이며 사람들의 뜻을 얻지 못하면 그 큰 길을 홀로라도 간다. 부귀가 음란하게 못하며 빈천이 뜻을 꺾게 못하며 위협이 무릎 꿇게 못한다. 이를 일로 사나이라고 한다. 하느님의 성령인 호연지기 얼생명을 깨닫지 못하고는 이러한 생각을 할 수 없습니다. 제 나이 수성으로는 재산 모을 생각, 새끼 낳을 생각밖에 못합니다.
세상에서는 알렉산더나 나폴레옹처럼 세계 통일이라는 야심을 품고 큰 전쟁을 일으키는 이들을 영웅이라고 일컬어왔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지구라는 온 도랑물을 흐리게 한 미꾸라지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런 미꾸라지를 가지고 권이나 되는 것처럼 말해서야 되겠는가? 칼라일의 영웅 숭배론을 못마땅하게 생각했으나 읽어보니 영웅 숭배론의 결론은 예수야말로 참 영웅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얼번 여러분, 참으로 온전한 세상이라면 부자와 귀인이 있을 리 없고 미인도 병신도 있을 리 없습니다. 세상에서 부귀를 높이고 미인을 권장하는 것은 이 세상이 병든 세상이라 그런 것입니다. 얼라의 사람은 병신을 보면 내가 받을 괴로움을 저 사람이 대신한다는 생각을 합니다. 예수 석가는 하느님께서 영원한 생명 얼생명을 주시는 줄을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맹자는 원래의 사람을 대장부라고 하였습니다. 사나이는 우주에 넓게 살며 우주의 바른 자리에 서고 우주의 큰 길로 걷습니다. 사람들의 뜻을 얻으면 사람들과 함께 갈 것이며 사람들의 뜻을 얻지 못하면 그 큰 길을 홀로라도 갑니다. 부귀가 음란하게 못하며 빈천이 뜻을 꺾지 못하며 위협이 무릎 꿇게 못합니다. 예수는 대장부 중에 대장부요 천하 제일의 영웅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는 소리였습니다.